우리나라 예산 중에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백지수표처럼 지출되는 항목이 있습니다. 바로 한미 방위비분담금, 즉 주한미군 주둔비용. 미국 전 대통령인 트럼프는 방위비 분담금을 인상하지 않으면 미군을 철수시키겠다는 작심 발언을 한 바 있죠. 그 인상 요구폭이 너무 큰데다가 이미 쓰지도 못하고 적립된 분담금만 수천억 원에 달하는데요.
To pay for a big percentage of, of what we're doing.
이 사실이 알려지자 국민들은 부당한 인상 요구에 반미 감정이 높아져 갔고 결국 일 년 넘게 협상이 결렬된 교착 상태에 있었습니다.
It's not fair.
그 사이에 미국 대통령은 트럼프에서 바이든으로 바뀌었죠. 그리고 최근 방위비분담금 협상이 급물살을 타고 있다고 합니다. 미국의 무리한 요구는 사라졌을까요? 미국의 조 바이든 대통령은 취임 후 문재인 대통령과의 전화통화에서 한미동맹을 강조했고 다음 날부터 한미 방위비분담금 협상은 급물살을 타게 되었습니다. 합리적인 방위비분담금 협상을 기대했지만 한국 정부가 제시한 십삼 퍼센트 인상안이 반영되어 합의가 임박했다는 보도들이 연이어 나오고 있습니다. 주일미군 방위비 분담금은 전년 대비 일 점 이 퍼센트 증가로 합의하였는데 우리나라는 십삼 퍼센트 인상이라니, 국방예산 증가율 오 점 사 퍼센트, 최저임금 작년 대비 일 점 오 퍼센트 인상, 한국 소비자 물가 상승률은 전년 대비 일 점 일 퍼센트 인상인 것을 고려했을 때 터무니없는 인상폭입니다. 트럼프가 칠 차 회의 결과를 얻고 주장한 오십 퍼센트 인상과 비교하면 십삼 퍼센트 인상안은 성공한 협상으로 보이지만 계산기를 두드려보면 괜히 미국이 오케이 한 게 아니었습니다. 우리나라 국방중기계획에 따르면 이천이십일 년부터 오 년간 국방비 증가율은 평균 육 점 일 퍼센트로 매년 육 점 일 퍼센트 인상은 보장받습니다. 그렇다면 첫 해는 보도대로 십삼 퍼센트를 적용하고 다음 해에는 육 점 일 퍼센트씩 올라 복리의 마법을 통해 오 년 차에는 적어도 사십삼 점 이 퍼센트 인상이 되어버린 결과를 맞이합니다. 여기에 더해 군사장비 구매까지 합의안에 포함된다면 트럼프가 주장한 오십 퍼센트 인상안을 상회하는 인상이 되어버립니다. 선택약정, 공시지원금, 할부구매 등 화려한 테크닉으로 호갱 만드는 기술을 연상케 합니다. 작년까지 주한미군 사령관을 지낸 빈센트 브룩스는 청문회에서 미군을 한국에 배치하는 것이 미군을 미국 내에 배치하는 것보다 돈이 적게 든다고 말하기도 했는데 우리나라를 진짜 호갱으로 생각한다는 대목이었죠.
내가 개
물론 돈이 그만큼 들어도 우리나라를 지켜주기 위해 주한미군이 있는 것 아니냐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미국의 방위비분담금 증액은 우리나라를 위한 것이 아닙니다. 미국은 그동안 우리나라를 인도태평양 전략의 핵심 축이라고 강조해왔죠. 중국을 견제하고 동북아시아에서의 패권을 놓지 않기 위해 미국이 세운 전략입니다. 그 전략을 위해 미국은 지난해 한미동맹 위기관리 각서라는 것을 개정했는데요. 여기에는 엄청난 독소 조항이 있습니다. 바로 한반도 유사시를 동맹국 유사시로 확대함으로써 주한미군 주둔 비용은 물론이고 유사시 한시적으로 한반도에 머물게 되는 주일미군에 대한 편의 제공까지 방위비 분담금에서 지출하게 될지도 모르게 되었습니다. 결국 미국의 중국 견제 정책에 우리 피 같은 세금이 펑펑 쓰이는 것은 물론이고 미국의 패권 전략에 동원되는 졸병국이 되는 셈이죠. 그토록 원했던 한반도 평화와 안보는 미국의 손에 넘겨주는 꼴이 됩니다. 이런 위험이 불보듯 뻔한 데다가 금액도 터무니없는데 십삼 퍼센트 인상이라니 이 협상 여러분은 납득하실 수 있으십니까? 누구를 위한 방위비 분담금인가요? 방위비 분담금이 미국이 아닌 우리 국민을 위해 쓰인다면 얼마나 다양한 곳에 사용할 수 있을지 잠시 행복한 상상을 해봅니다. 무상교육, 무상의료, 코로나 생계지원, 수많은 복지정책 등등. 우리나라는 주권국가답게 이제는 말해야 합니다. 우리에게 도움은커녕 오히려 세계 패권 유지에 우리나라를 이용하는 미국에게 우리 세금을 한 푼도 줄 수 없다라고 말이죠. 이것이 바로 우리가 오랫동안 바라왔던 자주국방으로 가는 첫걸음이고 예속적인 한미동맹을 바로잡는 길이라 생각됩니다. 지금까지 오 분 대전통이었습니다. 볼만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